이제 또 두 가지가 있는데, 이제 하나는 뭐냐면요, 뭐 이렇게 생긴 거죠, 그죠? 예, 이렇게 생긴 거죠. 예, 이렇게 생긴 거죠, 그죠? 예, 이렇게 생긴 거. 예. 자, 요거는 좀 제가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전에도 이제 설명을 드렸습니다만, 특히 이제 급등주 같은 경우에는, 예, 급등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아, 보면 이제 점상으로 이제 날아가는 종목들 있잖아요, 그죠? 예, 캔들이 또 점상으로 이렇게 날아가잖아요, 그죠? 예, 점상으로 날아, 날아가면서 가끔 이제 T자가 하나 이제 만들어지면서 제가 얘기했죠, 그죠? 롱티라고 얘기했죠, 롱티. 요걸 이제 잠자리형이라고 얘기하는데, 롱티가 나오면 그 다음날 무조건 매도라고 그랬습니다. 매도. 예, 그죠? 무조건 매도. 롱티, 예, 롱티. 요게 이제 처음에 이제 점상이 날아갔었죠. 그죠? 십오 퍼센트에서 밑으로 쭉 내리면 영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죠. 그죠? 예, 그래서 뭐라고 그러냐면 여기를 반뚝 자르면 칠 점 오 퍼센트거든요. 그러니까 점상 날아갔다가 십사, 십삼, 십구 퍼센트, 팔 퍼센트까지는 괜찮은데, 그건 쇼티로 보는데, 이게 칠 점 오까지 내렸다가 다시 말아 올리게 되면 그 다음날 무조건 매도다. 아셨죠? 그래서 이제 비석형이라는 것 자체도, 예, 비석형이라는 것 자체도 여기 대개 이제 위에서 나타나면은 이제 매도고요. 밑에서 나타나면, 예, 그런 종목들은 여러분들이 담아가고 주워가는, 예, 그런 형태로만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예, 그래서 뭐 이야기는 뭐 어떤 그 캔들의 뭐 잠자리형이다, 비석형이다, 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두 개 다 색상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양봉이냐 음봉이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게 고점에서 나타나느냐 저점에서 나타나느냐. 예, 아셨죠? 예, 그것만, 예, 그것만 여러분들이 꼭, 꼭 유념해 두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십자형이라는 게 있는데요. 예, 십자형이라는 거 있는데 아주 기초적인 것만 여러분들 배우시는 겁니다. 예, 아주 기초적인 것만 배우시는 거요. 예, 요 정도는 알고 계셔야 된다. 예, 십자형이라는 게 있습니다. 요것도 이제 십자형이라는 게 있습니다. 양봉 십자형, 음봉 십자형 이렇게 있죠. 요거를요, 균형점이다. 그러니까 매수 세력과 매도 세력이 균형 있게 맞서 있는 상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시세가 횡보하거나 전환되기 직전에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예, 이것을 뭐라 그러냐면, 여기가 시가 종가가 이제 같은 경우죠, 그죠? 얘도 그냥 제가 이렇게 그랬습니다만 시가와 종가가 똑같습니다. 얘도 시가와 종가가 똑같습니다. 그죠? 요가 이제 고가고 저가 되겠죠, 그죠? 예. 힘의 균형이, 힘의 균형이, 예, 힘의 균형이, 예, 힘의 균형이, 예, 팽팽하게 맞서는 균형된 상태다. 예, 그래서 요것도 이제 그 바닥권과 천정권이라고 하는데, 바닥권에서 나타나면 주가가 상승으로 보면 되는 거고요. 천정권에서 이런 모습이 나타나면 예, 밑으로 이어서 하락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자, 천정권이 뭐냐? 천정권이라는 말이죠. 천정권. 천정권이라는 말이 있는데, 천정권이 뭐냐? 천정권이 주가가 상승한 후에 추가 상승의 힘이 부족한 겁니다. 그래서 고점에서 에너지를 다 소비했어요. 시간을 질질 끌고 있는 상태를 천정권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천정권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아셨죠? 예? 오케이. 예. 어, 근데 이제 크기가 각각 다른 애들이 있습니다. 크기가. 예, 크기가 각각 다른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꼭 아셔야 될 것은 크기가 각각 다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제가 종류를 다 얘기할 테니까 다 똑같아요. 요런 경우도 있고 요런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경우도 있죠. 그죠? 그렇죠? 뭐 이런 경우도 있고 이런 경우도 있고, 그렇죠? 이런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하나 이제 음봉을 하나 그려볼게요. 아유, 어렵지 않아요. 예, 음봉으로 그려볼게요. 이렇게 생겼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런 모습들이, 예, 이런 모습들이 어디에 나타나느냐. 어디에 나타나느냐가 중요합니다. 사실 십자 형태를 가만히 보면 비추세에서 보면, 비추세 때 보면, 제가 그냥 그릴게요. 비추세 때 보면은, 어, 요거는 이제 음, 어, 요거는 이제 요렇게 그릴게요. 요거는 이제 음봉이다 하고 이제 가정을 할게요. 제가 이렇게 집어넣을게요. 이렇게 음봉. 예. 자, 이거 이제 음봉입니다. 야는 음봉, 예, 음봉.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양봉이라고 이제 가정을 하자고요. 잘 보세요. 예, 음봉, 양봉이라고 가정을 할 때 바닥권에서 이런 모습이 나오거든요. 한 번은 내리고 한 번은 오르고, 이게 내내 이겁니다. 예, 이 모습과 똑같은 겁니다. 예, 그래서 이런 모습들이 그 바닥권에서 나오면요, 그냥 가만히 그냥 쳐다만 보세요. 관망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나타나는 신호를 확인하고 여러분들이 매수로 들어가야 되는 거거든요. 예, 매수로 들어가야 되는데, 이럴 때 잡으시는 분들이 있죠. 바닥권에서 잘 들으세요. 바닥권에서 이런 아까 이제 얘기했던 십자형, 윗꼬리, 아랫꼬리, 단봉, 뭐 이런 무슨 뭐 비석형, 밑꼬리 뭐 이런 것들을 나타나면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시는 게 아니고요. 여기서 거래량이 아주 적죠. 그죠? 거래량도 올라오지 않을 때 사실 나는 어, 중장기 성향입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부터 조금씩 담아갈 수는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길게는요 육 개월에서 일 년까지 가니까 여러분들이 힘들어서 못하죠. 그죠? 예. 예? 예, 여러분들은 절대 못합니다. 힘들고 답답해서 못하니까. 그래서 그런 거는 이제 권해드리지는 않고, 그리고 이제 이런 경우 특히 이제 여러분들이 제일 힘든 캔들이 이런 캔들일 겁니다. 예, 그래서 이제 예, 요거는 뭐 거의 고문하는 거죠. 예, 요거는 어, 봉의 색깔은 중요하지 않지만 이것도 발생하는 위치에 따라 틀리다라는 거죠. 예, 발생하는 위치에 따라 틀리다. 그러니까 이렇게 생겼으면 어디에서 발생하느냐에 따라 틀리다는 겁니다. 어디에서 발생하느냐에 따라 틀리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심리 상태입니다. 심리 상태가, 심리가 편치 않다는 거거든요. 네, 심리가 편치 않다는 거죠. 그죠? 네, 편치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디에서 이런 모습이 나타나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매수, 매도를 들어가시는 겁니다. 아셨죠? 자, 다음으로는요. 예, 다음으로는 그러니까 몇 가지만 아시면, 예, 주식은 뭐 매매하시는데 큰 어려움 없으니까. 다음은, 아, 요런, 요런 캔들이 있어요. 요런 캔들이. 잘 보시면, 이거는 이제 뭐라고 그러냐면요. 음봉이라고 합니다. 음봉. 음봉이라고 그래요. 예, 요런 차트를 이제 음봉이라고 그래요. 음봉. 예, 음봉 차트라고 그래요. 시가가 바로 그냥 시작해서 매도세가 강하다는 거죠. 예, 그냥 계속 시가부터 해서 종가까지 떨어지는 겁니다. 특히 이제 천정권, 천정권, 천정권이 뭐라고요? 주가가 상승한 다음에 추가 상승의 힘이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고점에서 에너지를 다 소비했다. 여러분들 물려있는 자리, 그 시간을 끌고 있는 상황에서 이렇게 긴 하락이 나타나면 이제 본격적으로 하락 국면으로 전환되는 경우가 많다. 이거는 매도의 관점에서 봐야 된다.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또 요런 강한 이제 그 음봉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음봉이냐면 이런 음봉이 있죠. 그죠? 이렇게 해서 이제 꼬리가 달려있는 봉이 있습니다. 예. 윗꼬리가 달린 음봉. 요거는 매도세가 강하다는 것을 나타내지만 이 윗꼬리로 볼 때 일시 상승 시도가 습했다. 그러니까 사실 주가가요. 예, 주가가 사실은 여기서부터는요, 이렇게 올라왔었습니다. 예, 제가 제 칠판으로 이제 그릴게요. 예, 무슨 말씀이냐면, 주가가 이렇게 올라오다가 얘도 사실은 양봉으로 이렇게 좀 전환돼서 올라갔었거든요. 그랬다가 시가에서 그냥 밀려 내려간 거죠. 밀려 내려간 거죠. 그러니까 매도세가 강하다는 것을 나타내요. 윗꼬리로 볼 때 상승 시도가 일단은 실패한 거다. 그러니까 상승에서 하락으로 전환될 때 자주 나타나는 캔들이 이런 캔들이죠. 여러분들 뭐 매수 매도 많이 하실 때, 매수 매도 많이 하실 때 보는 그런 차트죠. 그죠? 그게 그러니까 윗꼬리가 달린 이런 캔들이죠. 그죠? 이런 캔들 이후에 뭐 고점에서 이런 모습, 그러니까 M자 형태 쌍봉에서 이런 모습 나타나면요, 거의 주가는요, 예, 밀린다고 보시면 돼요. 예, 밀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밀린다, 밀린다고 보시면 되고, 자, 음봉. 그 다음에 이제 반대 개념의 음봉 있죠? 예, 반대 개념의 음봉이 있는데 어떤 음봉이냐? 이번에는요, 요렇게 생긴 음봉입니다. 어떤 색깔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예, 좀 들이대야 여러분들 쉽게 좀 눈에 들어올까요? 자, 요렇게 생긴 봉 있죠. 아랫꼬리가 달린 음봉. 그러니까 하락세를 나타내지만 아랫꼬리를 달고 있어서 저점에서 매수가 들어와 주가가 반등할 가능성이 있음을 보여준 거다. 예? 예. 요런 캔들은요, 상단보다는요, 주가, 예, 주가의 천정권보다는 이 하락 바닥권에서 이런 모습을 찾으셔야 됩니다. 예. 그래서 바닥권에서 이런 음봉이 밑꼬리, 아랫꼬리가 달린 음봉이 나오고 바로 양봉이 나오면 강세로의 전환을 검토해 볼 수 있다. 검토해 볼 수 있다. 예, 검토해 볼 수 있다. 오케이. 예, 그래서 요렇게까지만 이제 단일봉 캔들은 보시면 됩니다. 단일봉 캔들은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봉 차트를 볼 때 참고해야 될 중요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예. 중요한 게 있습니다. 잘 보세요. 첫 번째가요, 시가와 종가입니다. 자, 이게 잘 들으십시오. 시가와, 시가와 종가. 시가와 종가. 요게 꼭 관심을 가지십시오. 종가가, 종가가 시가보다 올라가면, 종가가 시가보다 올라가면 정강 후, 어, 전, 전약 후강, 이런 얘기 많이 들어봤죠? 전약 후강. 예, 전약 후강. 예. 예, 그러니까 종가가 시가보다 올라간다는 건 뭐냐면, 요렇게 이제, 예, 요렇게 시작하다가 요렇게 마지막 자 끝날 때 올라가는 경우가 있죠. 예, 요거를, 예, 요거를 전약, 예, 전약 후강. 아, 이거 뭐 일일이 쓸 필요는 없고요. 예, 전약, 아, 이거 뭐 언제 써요? 그죠? 전약 후강. 오케이. 예. 이제 반대 개념도 있어요. 반대 개념도 있어요. 이것도 중요한 겁니다. 잘 들으세요. 예, 반대 개념도 있죠. 반대 개념. 이게 정강후약. 이렇게 얘기죠. 예. 정강후약. 그러니까 시작에서 올라가다가 이렇게 떨어져 버리죠. 여러분들이 제일 싫어하는 거죠. 그죠? 시작을 해서 쭉 올라가다가 쫓아갔는데 밑으로 밀려버리죠. 그죠? 이거를 정강후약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아침에 시가에 매수하고 프로들은 장중에 힘의 균형을 충분히 확인한 다음에 종가 부분에서 매매를 결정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아시겠습니까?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요렇게 두 개 칸을 요렇게 거놓고, 두 개 칸을 거놓고, 요렇게 제가 설명을 드리면 여러분들이 금방 이해를 가실 겁니다. 정강후약이라는 것은 이렇게 떨어지는 거고요. 그렇죠? 이렇게 떨어지는 거고, 그 다음에 전약 후, 그죠? 전약 후강은 이렇게 가는 게죠. 예, 이렇게 가는 거예요. 오케이. 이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하루의 주가 흐름이 정강후약이면, 정강후약이면 다음날, 이 다음날, 오케이. 다음날, 이런 모습이었으면 다음날 주가가 빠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락이 예상되고요. 그 다음에 하루의 주가 흐름이 이렇게 정강, 정강, 이제 전약 후강으로 올라가면 다음 날 주가는 강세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종가 매수할 때는 분봉에서 종가 매수를 하고 싶으실 때는 이런 모습의 종목을 분봉으로 보셨다가 매수하는 게 맞습니다. 아셨죠? 자, 그리고요. 그리고 이게 있어요. 오늘의 시세가 신고가 또는 신저가인지를 꼭 확인해 보십시오. 신고가는 강한 매수 세력으로 추가 상승을 예고하지만 신저가는 강한 매도 세력으로 매수 세력이 붕괴되었음을 말해주는 거예요. 그 추가 하락을 예고하는 거고, 여러분들 다 아시는 거예요. 주가가 이전 일정 기간에 최고가를 경신했을 때 그 가격을 신고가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주가가 이전 일정 기간에 최저가를 경신했을 때 그 가격을 신저가라 한다. 신저가라 한다. 아셨죠? 네. 신저가라 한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제 말씀을 드려요. 일 번, 일 번은, 일 번은, 자, 갑니다. 어, 여러분들은 이제 어떻게 매매를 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일 번은요, 계속 신고가를 형성하면서 갑니다. 신고가를 형성하면서 가고, 그죠? 자, 일 번. 자, 이 번은 뭐냐면 신저가인데 주가가 계속 흘러내립니다. 네, 흘러내립니다. 여러분들은 대개 신고가가 발생이 되면은 여기서 거의 매수 들어가는데, 예, 사실상은 매도를 하셔서 신저가 부분에서 관망 자세로 가만히 지켜보는 게 낫죠. 자, 다시 말씀드릴게요. 신고가, 신저가.
신고가일 때, 신저가일 때, 유로배우님들 뭐 봐야 된다고 그랬죠? 신고가일 때, 신고가일 때와 신저가일 때, 신저가일 때 여러분들이 꼭 보셔야 될 게 있습니다. 보셔야 될 게 있습니다. 물론 이제 매출액 대비 영업이익 보시고 유보율, 부채비율 보셔야 되겠지만 비피에스 보시는 겁니다. 비피에스 보시는 겁니다. 비피에스, 비피에스. 자, 기가 막힌 게 뭐냐면요. 자, 하나 알려드릴게요. 주가가 이렇게 떨어집니다. 특히 이제 최근에 이제 태양광주들이 이렇게, 이렇게 좀 바닥을 헤매고 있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가치 대비 많이 떨어졌죠. 근데 얘가 그냥 바로 이렇게 치고 올라갈 것 같습니까? 절대 이렇게 안 갑니다. 안 갑니다. 안 가고, 대개 이렇게 흐르다가요, 갑자기 툭 떨어집니다. 예. 툭 떨어집니다. 한번 급격하게 급락을 주거든요. 그때 여러분들이 공략을 하십시오. 예, 신저가, 신저가, 신고가. 그거, 그거 꼭 그렇게 참고를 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거래량 확인해 봐야 됩니다. 거래량이 수반되는 상승 또는 하락이야 그 세력의 힘에 의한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같은 양봉이라도 거래량이 많을수록 세력의 크기가 크다고 할 수 있는 거고, 반대로 같은 음봉이라 할지라도 거래량이 많을수록 매도 세력이 강하다. 강하다. 이렇게 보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어, 이제 연결봉이라는 게 있습니다. 연결봉. 연결봉이 뭘까? 연결봉. 말 그대로 연결봉입니다. 연결봉. 이제 봉에, 자, 봉. 자, 봉. 봉 하나하나를 보는 것보다 여러 개의 봉이 연결된 연결봉으로 보는 것이 주가의 향방 방향을 쉽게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쉽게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면 무슨 이야기냐면, 무슨 이야기냐면, 무슨 이야기냐면 제가 좀 설명을 드릴 테니까 잘 들어보세요. 음봉이 이렇게 내려오다가, 음봉이 이렇게 내려오다가, 하다가 갑자기 긴 양봉이 하나 올라옵니다. 긴 양봉이 하나 올라옵니다. 그러니까 주가가 연속 하락하다가 갑자기 딱 멈추고 바닥권에서 큰 양선이 나타나면 주가는 상승 반전을 예고하는 겁니다. 자, 다시 얘기할게요. 얘는 뭐다? 얘는요, 예고편이에요. 예고. 예고입니다. 예, 여기서 절대 매수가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매수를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상식은 주가가 하락하다가 양봉이 발생하면, 양봉이 발생하면 그걸 매수 관점으로 보는데 절대 이런 모습에서 매수를 들어가서는 안 됩니다. 아셨죠? 거의 구십구 퍼센트는 추가 하락했습니다. 횡보내시는 추가 하락했죠? 그래서 유료회원님들 아시죠? 아시죠? 그래서 제가, 제가, 아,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그동안 이제 꾸준하게 뭐라고 말씀드리면서 꾸준하게 설명을 드렸는고 하니, 어, 그죠? 다이아그램이라는 것을 이제 여기다 이렇게 갖다 댔죠. 그죠? 예, 갖다 댔죠. 그죠? 갖다 댔죠. 예, 자, 여기서 일단은 이평선을 이제 오일 이평선만 좀 놓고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말씀드리는 것은, 말씀드리는 것은, 어, 자, 어, 요런 모습입니다. 주가가, 주가가 하락하다가 이렇게 양봉이 하나 발생을 해요. 그럼 절대 사시면 안 됩니다. 유료회원님들 아셨죠? 절대 사시면 안 됩니다. 네, 절대 사시면 안 되고 기다린다고 그랬어요. 그죠? 기다린다고 그랬어요. 요렇게 양봉이 하나 발생되는, 양봉이 하나 발생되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아셨죠? 연속적으로 윗꼬리, 윗꼬리, 무슨 십자형, 비석형, 뭐 단봉, 샛별형, 석별형, 뭐 망치형 나오고 십자 나오고 이후에, 이후에 여기서 보면 이제 장대 양봉 두 개 나올 때 요게 좀 내려오는 거 보이시죠? 내려오는 거, 내려오는 거. 이게 우리 회원님들한테 해드렸던, 해드렸던 이 부분이 뭔고 하니 여기서 하나, 둘, 셋이죠. 그죠? 그러니까 사케다 종법에서 얘기하는 적삼병 이런 얘기하죠. 그죠? 적삼병. 근데 이제 제가 이런 모습이 나올 때 그때서야 매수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그때서야 매수 들어가는 게 맞죠. 그죠? 매수 들어가서 어느 시점에 내가 매도를 하고 또 당연히 눌림을 주겠죠. 그죠? 눌림을 주겠죠. 눌림을 주는데 여기서 잘 기억하시고 눌림을 주는데 다시 또 매수 국면은 어디냐면, 응? 망치형이 나오고, 그러니까 이쯤에서 매도하고 사지 마세요. 사지 마시고 기다렸다가 얘가 지금 꺾어지는 모습 보이죠? 꺾어지는, 그러니까 양봉이 이렇게 서로 모아져 있어야 됩니다. 예, 하나가 발생한다고 해서 매수 들어가면은 큰 낭패 볼 수 있고요. 이렇게 모아졌을 때 추가로 들어가서 팔고 나서 어떻게 판다? 윗꼬리가 긴 이런 모습이 나오면 파는 거라고 그랬어요. 그죠? 파는 거라고 그랬어요. 굳이 음봉을 확인하고 들어가지 마십시오.